김혜윤이 놀라운 소식과 함께 재미있는 일련의 사건들을 팬들과 공유했습니다. 어제 그녀는 바누 아들을 만나 매우 즐거운 대화를 나누느라 함께 사진 찍는 것을 잊어버렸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는 그녀가 그 경험의 재미있는 세부 사항을 공유하는 것을 막지 못했습니다. 러너 김혜윤은 만남 동안 너무 흥분해서 준비된 모든 귀여운 간식을 먹어버렸다고 밝혔습니다. 재미있게도 그녀가 올린 유일한 사진은 재미있는 스티커로 꾸며진 맥주 세트로 팬들의 이목을 끌며 그들을 마치 그녀와 함께 있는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또한 김혜윤은 최근 유명 화장품 브랜드와의 파트너십을 언급하며 팔로워들을 설레게 했습니다. 그녀가 그 브랜드의 새로운 얼굴이 될 것이라는 소식은 그녀가 이미 웰니스 분야에서 여러 협업을 진행하고 있다는 점에서 더욱 놀랍습니다. 한편 김혜윤은 오늘 팬미팅을 위해 일본 오사카로 향하는 길에 김포공항에서 포착되었습니다. 그녀는 구찌 풀세트를 입고 매혹적인 모습으로 등장해 모든 사람을 매료시켰습니다. 작별 인사를 하면서 그녀는 사랑스러운 절을 하며 기자들에게 감사를 표하고 곧 인스타그램을 업데이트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김혜윤의 최신 소식과 모험을 놓치지 마세요. 더 많은 흥미진진한 뉴스와 독점적인 순간들을 기대해주세요.